15년산 세 뿌리 너무 자주 시키는 분인데 또 집안에 어른이 계신다고 선물을 하신다면서 주문하셨습니다. 이야, 이분은 참 캘 때마다 좋은 삼이 나오네. 너무 좋네. 이제 잎도 말라가는 중이고 모든 게 그냥 뿌리로 내려올 때입니다. 와, 좋은 선물이 되겠습니다. 아, 이분은 참 복 받으실 것 같습니다. 부모님한테도 피자도 사드리고 또 이렇게 또 집안에 어르신들 계시는 데마다 다 이거 사드리시네요. 대단하십니다. 이렇게 하기 참 힘든데 어쨌든 드시고 건강하시고 만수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